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이 두 아이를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 아이는 어메이징 그레이스고요. 이 아이는 플로리디티예요. 플로리디티, 이 아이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두 아이를 오늘은 집을 찾아서 분갈이 해볼게요. 일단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아이부터 한번 분갈이를 해볼게요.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다육이 놀이터님 그 농장에서 구매한 아이예요. 얘를 오늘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자구도 달았네요. 이렇게 이쁘게. 오늘 날씨가 추워요. 제가 여기 옥상 문을 한 30분은 열어놓은 것 같아요. 오늘 문을 못 열어줘 가지고 좀 전에 올라와서 문을 열어놓고 제가 내려갔다가 한 30분? 3, 40분 열어놓은 것 같으네요. 환기를 좀 시켜주고 가려고 하루 종일 갇혀 있어가지고 환기를 좀 해주고 싶어가지고 그랬더니 온도가 쏙 내려갔네요. 9도로. 문을 활짝 열어놨더니 9도까지 떨어졌어요. 지금 아까 올라왔을 때 11도였는데 9도로 내려갔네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좀 이렇게 큰 아이도 있는데 여기 버글버글하게 많이, 많이 붙었네요. 얘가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군생 예쁘죠? 얘를 한번 심어볼게요. 어디다가 할까? 여기 이 오한부의 화분에다가 제가 한번 얘를 심어볼게요. 오한부의 화분도 가성비가 좋은 화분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예쁜 화분이 있길래 제가 이렇게 또 구매를 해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얘는 여기에다가 분갈이를 하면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맞네요. 이렇게 괜찮네요. 여기다가 자리를 맞춰줍니다. 흙은 다 떨어져 와가지고 그냥 이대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살짝 펴가지고 뿌리를 살짝만 펴가지고 이 화분을 저희 쪽으로 좀 돌려서 해볼게요. 얼굴을 맞춰야 돼서 이렇게. 얼굴이 참 예쁘네요. 다 젖어가지고 아랫입장을 이렇게 떼어내야 될 것 같으네. 어메이징 그레이스하고 여름 플로리디티 이 아이를 이렇게 군생이라 분갈이 해주기는 쉬웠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시간이 여기 제가 올라온 시간이 지금 2시가 다 됐어요. 1시 45분인데 홀에 손님이 3팀 있는데 이제 주방 마감했다고 얘기해놓고 이제 올라왔습니다. 지금 얘가 온 지가 한참 됐어요. 근데 제가 분갈이를 안 해주고 그냥 놔뒀더니 지금 쪼글쪼글합니다. 분갈이 해주고 바로 물을 줄 거예요. 밖으로 내려가서 홀에다가 우리 아이들 논데에다가 여기다 갖다 놓으려고 다 젖어서 예쁘네요. 이렇게 잎장이 너무 내가 오랫동안 놔둬가지고 너무 쭈글쭈글해서 잎장이 추졌네요. 얼른 물을 줘야 될 것 같아. 얘를 분갈이 먼저 해줬어야 되는데 딴 애들을 먼저 해줘가지고 이렇게 해줬습니다. 여기 뿌리가 나온 건지 이렇게 해줬더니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색감이 얘가 그 전에 키워보니까 엄청 진한 분홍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너무 예뻤는데 제가 보냈네요. 날짜를 12월 27일이죠.
날짜 가는 것도 모르고 이렇게 어메이징을 하나 해줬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 플로리디티 얘를 해줄게요. 얘는 다육정원에서 온 아이죠? 다육앤 꼬꾸리님이 영상 올린 거기에서 제가 구매한 어제 분갈이 해줬던 그 아이들 있죠? 걔네들하고 같이 온 아이인데 얘를 못 해줬네요. 다 해준 줄 알았더니 얘가 하나 남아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같이 군생이네요. 저는 방문인 줄 알았더니 군생입니다. 붙었네요, 뿌리가. 하나씩 심어줘도 얼굴이 커서 괜찮을 것 같은데 자리 차지하니까 그냥 이렇게 한 군데다 심어 놓을게요. 될 수 있으면 옥상 바깥에서 키우면 뭐 자리가 널널하니까 키워서 심어줘도 되지만 지금 안에서 키워야 되니까 자리가 비좁아요. 그래서 얘는 요 장미 그림이 있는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심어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네요. 이렇게 플로리디티는 제가 안 키워봤어요. 키워봤나 안 키워봤나, 안 키워본 기억인데 키워본 것 같기도 하고. 얼른 해주고 이제 그다음 나가 정리를 하고 손님 가면 저도 가야죠. 이렇게 요런 아이야 뭐 분갈이 하는 건 뭐 금방 하죠. 쓱 밀어서 우리 아들이 다육이 그만 사라고 성화를 대는데 이제 그만 사야 될란가 봐요. 박스만 오면 택배만 오면 또 다육이 샀냐고, 자리도 없는데 왜 자꾸 사냐고 이제 뭐라고 하네요. 안 그러더니.
그러면서도 해달라고 하는 건 다 사줘요. 또 다육이에 필요한 거는. 생장등을 사야 될 것 같다고 하니까 골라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사준다고. 그래서 됐다. 그냥 키워보다가 정 안 되면 그때 얘기한다고. 아직은 달아놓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생장등을 달아주긴 달아줘야 되는데 아직은 설치하기가 이 선반이라 그래서 그냥 안 해주고 싶더라고요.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 이 자리가 선반이라 영 그래요. 그래서 아직은 있는 생장등으로만 아이들 유지를 하고 있어요. 아우 예뻐라. 아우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화분하고 어울리지 않나요? 이렇게 장미, 얘도 장미 같고 얘도 장미 꽃. 아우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분갈이는 끝내줬고요. 제가 분갈이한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름표까지 이제 해줬으니까 제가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보니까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화분하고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우암도 화분이 가성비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구매하는 게 해놓은 지가 한참 됐는데 창고에 있어가지고 제가 귀찮은 건지 그냥 매일 그냥 올라오고 그냥 올라오고 했는데 오늘은 창고에 가서 제가 이걸 갖고 왔네요. 아이들 해주려고. 땅을 화분도 없고 해서 얘네들을 갖다가 분갈이를 했습니다. 예쁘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 아이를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봬요.